할렐루야, 사랑하는 성도님들 좋은 아침입니다. 오늘은 시편 107편 30절 말씀입니다. 그들이 평온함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중에 야훼께서 그들이 바라는 항구로 인도하시는도다. 아멘. 바다에서 큰 풍랑을 만나면 아무리 크고 튼튼한 배라도 안전하지 못합니다. 산더미 같은 큰 파도가 배를 덮치면 그 배는 금방 부서져 버릴 것 같고 그 배 안에 탄 사람들은 마치 영혼이 녹아내리는 것 같은 두려움, 죽을 것 같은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되어 있는 것이죠. 사람의 방법으로는 어찌할 도리가 없는 상황인 것입니다. 그러나 크고 엄청난 풍랑을 만난 배가 항구를 만나게 되면 그 배는 안전하게 귀항하게 되는 것입니다. 그 배에 타고 있는 사람들은 풍랑을 피할 수 있게 되며 살 소망과 희망이 생기는 것이죠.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. 우리의 인생 또한 거대한 바다를 항해하는 것 같아서 바다에 예기치 못한 풍랑이 일어나듯 우리 인생의 바다에도 고난의 풍랑이 다가오는 것이죠. 그래서 인생을 두고 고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러기에 태어나서 인생을 살면서 한 번도 힘들다는 말을 해본 적이 없는 사람은 아마도 한 분도 없을 것입니다. 마찬가지로 우리의 인생의 배에 피할 길이 없는 고난의 풍랑이 다가오면 사람들의 마음이 처참하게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. 그 고난의 파도가 끝나지 않을 것 같은 절망과 낙심이 다가오는 것이죠. 그야말로 살 소망이 송두리째 흔들리게 되는 것입니다. 그러나 우리는 그 고난의 풍랑 앞에서 한없이 무너져 버리고 삶을 포기하고 싶은 가운데 있을지라도 그 풍랑을 피할 수 있는 등대와 같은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. 우리가 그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광풍을 잠잠하게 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. 사랑하는 성도님들, 삶의 광풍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능히 이루시고 행하실 그 하나님을 바라보시며 오늘도 보이는 대로 느끼는 대로 부정적인 생각과 말과 행동을 버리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. 우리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뿐만이 아니라 우리 삶의 모든 풍랑을 잠잠케 하시고 우리를 생명과 소망의 항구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. 사랑하는 성도님들, 우리가 험한 세상을 지날 때 우리의 삶의 소망과 생명이 되시는 등대와 같은 주님을 바라보시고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. 우리가 소망과 생명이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실 뿐만이 아니라 언제 어디서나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. 오늘도 우리의 소망의 등대가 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승리하시는 복된 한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사랑의 주님, 우리의 인생에 광풍과 같은 많은 어려움이 있지만 그 많은 어려움 가운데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, 전능하신 하나님, 우리의 살 소망이 되신 하나님을 바라봅니다. 그 살 소망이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풍랑과 같은 어려움을 넉넉히 이기고도 남음이 있는 승리의 한 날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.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 할렐루야. 사랑하는 성도님들, 오늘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.